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에서나 현장에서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비닐 접착기 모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삼보테크에서 나오는 SK210이라는 모델이고요. 이 210이라는 모델은 접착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최대 210mm라는 뜻입니다. 최대가 210mm니까 200mm 안쪽에 비닐을 접착하는데 사용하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다른 모델로는 SK310, 410, 510 모델이 있고요. 310은 최대 길이 310mm, 410은 410mm, 510은 510mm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비닐 접착기 맨 처음 전원을 꽂으시고요. 지금 전원 켜진 상태고요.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전원부에 불이 안 들어온다, 불량 아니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불량 아니고요. 원래 전원을 연결해도 불은 안 들어옵니다. 이 앞에 있는 불은 비닐 접착기를 사용하실 때 이렇게 사용하실 때 눌러야만 가열 램프에 불이 들어옵니다. 요게 정상이고요. 이제 비닐 한번 접착해 보겠습니다. 비닐을 간단하게 넣으신 다음에 어려울 것 없이 그냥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신 다음에 조금 냉각 타임을 준 다음에 떼어내시면 깔끔하게 붙습니다. 보이시죠? 붙으면, 요 지금 붙으면 요 SK210 모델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접착면이 2mm로 붙고요. 요 SK210 말고 뒤에 K가 붙은 모델이 있습니다. 그거는 5mm 접착입니다. 지금 요거 제가 미리 좀 붙여왔는데 요렇게 5mm 접착이 되고요. 2mm 접착 비교를 했을 때 보시면 한 2배 조금 넘게 차이 나죠? 이렇게 두꺼운 면을 붙을 때는 K 모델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앞에 말씀하셨던, 아까 말씀드렸던 앞에 요 타이머 부분인데, 요 타이머는 보시면 1부터 9까지 세팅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요 타이머를 1에 두면 불이 잠깐 들어왔다 내리고 올리면 올릴수록 불이 길게 들어옵니다. 이 불이 들어오는 시간은 이 열선에 열이 전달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얇은 비닐을 하실 때는 이 타이머를 좀 내려서 세팅해 주시고, 비닐이 두꺼우면 두꺼워질수록 타이머를 올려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얇은데 타이머를 너무 오래 세팅을 이렇게 올려서 세팅을 해주시면 너무 많은 열이 가해지다 보니까 비닐이 이렇게 깔끔하게 붙지 않고 울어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는 사용하시면서 맞게 세팅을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